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건조한 피부 촉촉한 클렌징으로 추천드리는 제품 나린플라 moisture 젤 클렌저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나린플라 코클렌징 젤은 올인원 딥클렌저 제품으로 오일 없이 거품 없이 가능한 올인원 클렌저 제품이에요. 약산성 제품이지만 꽃클렌징만의 극미세 유화공법 기술과 식물성 계면활성제로 메이크업은 물론 모공 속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씻어내주는 제품. 열어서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펌핑 타입의 제품이고요. 얘는 제가 세정력 테스트를 위해서 한 시간 전쯤에 메이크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 투명한 젤 타입이고요. 촉촉하면서도 쫀쫀한 느낌의 텍스처 제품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핸들링을 해줍니다. 이렇게 핸들링을 하다 보면은 메이크업이 이런 식으로 서서히 녹아요. 이렇게 지금 거의 다 녹은 것 같죠? 이제 물로 세안만 해주면 돼요. 확실히 오일이 함유되지 않아가지고 미끄러운 느낌보다는 되게 부드럽고 촉촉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세안 완료! 일 차 세안으로도 충분히 깨끗하고 개운하게 세안을 완료했습니다. 제품을 한번 사용해서 클렌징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손에 짜가지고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롤링을 해줍니다. 미온수로 이렇게 클렌징 젤을 이용해가지고 세안을 완료했습니다. 일 차 세안으로도 메이크업이 엄청 깔끔하게 지워지고요. 사용 후에 되게 만졌을 때 부드럽고 건조함도 없어가지고 만족스러워요.
자극 없고 순한 클렌징을 원하는 분, 오일에 두껍고 찐득한 느낌이 싫은 분, 세안 후 당김 없는 제품을 원하는 분, 시술로 인해 피부가 민감한 분, 피부가 얇고 예민한 분들께 이중 세안 필요 없는 나린플라 꽃클렌징 제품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